염! 올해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천십구 년 저면 뭐겠습니까? 게임, 영화 이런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나온 겁나 재밌는 띵작 영화 top 오입니다. Top five. 알겠습니까? 알겠습니다. 이 영화는 그냥 제 주관적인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생각입니다. 또 삼 위는 이거입니다. 일 위는 이거입니다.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건데, 막 그러니까 뭐 일 위가 삼 위보다 재밌다 이런 게 아니에요. 그냥 재미, 제 뭐냐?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재밌었던 영화 열 편을 뽑는다. 이런 거니까 갑시다. 일 등. 아, 일 등? 첫 번째. 그, 그 영화. 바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입니다. 기생충. 봤어요. 가족이랑 보면 안 될 영화. 그런 영화인 것 같은데, 이 영화는 블랙 코미디가 있고, 잔인하고, 사회적으로 잔인하고, 사회적으로 참혹하고, 생각보다 좀 그럽니다. 하지만 블랙 코미디, 그런 코미디가 또 있어서 이 여섯 가지 종류를 한 영화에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전설의 감독, 설국열차, 괴물, 또 뭐 있냐? 마마! 마더! 에 봉준호 감독이 만든 영화. 박수! 이 등, 이 위, 아, 두 번째 영화. 이것도 예상하셨을 영화. 어벤져스 엔드게임. 어벤져스 엔드게임. 이건 할 말이 없어요. 레전드기 때문에 어벤져스 엔드게임. 어벤져스 영화에서 가장 많은 관객 수를 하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총동원하고 가장 긴 러닝타임에다가 가장 멋진 영웅들이 다 나오는 데다가 또 뭐가 있냐? 어, 아이언맨의 끝! 아이언맨의 끝! 블랙위도우의 끝! 타노스의 끝을 말하는 영화니까 할 말이 없어요. 슬퍼. 웃기고 액션 재밌고 판타지 슬퍼. 집중까지는 오금이 지려. 팝콘 무비. 뭐야 이게. 다 있어. 짝짝짝짝짝짝짝짝 짝! 아! 짝! 그래서 두 번째 영화는 어벤져스 엔드게임이고, 세 번째 영화 조커.
조커 전설이죠. 왜냐하면 올해 나온 올해 나온 십억만 불 돌파 영화는 다 디즈니 영화였거든요. 그 중에 조커 하나가 중국에서 개봉하지도 않고 십억만 불을 돌파하는 엄청난 흥행을 해버린 거예요. 대박! 거기다가 영화 스토리 탄탄, 호아킨 피닉스 미친 연기. 이건 또 왜 때리냐? 일단은 또 뭐가 있냐? 그, 아! 베니스 영화제, 베니스 영화제 황금사자상 전설 디씨의 한 줄기 빛, 금줄, 동아줄이 아닌 금줄을 내려준 전설의 영화 그린랜턴 제끼고 수어사이드 스쿼드 제끼고 또 뭐가 있냐? 미친 디씨 영화가 저스티스 리그 제꼈다 이 말이야. 배트맨 대 슈퍼맨 제꼈어. 이 영화는 레전드. 디씨 영화 중 가장 좋은 영화. 다크나이트도 좋은데 둘 다 좋은 영화로. 하지만 이거 올해 나온 영화니까. 네 번째. 벌써 네 번째네. 바로 상상하지도 못했을 영화 엑시트입니다. 왜 엑시트냐? 엑시트냐? 왜냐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재밌었기 때문입니다. 이 영화 <clears throat> 코미디, 액션, 재난. 재난 영화는 그 미친 천만 쓰레기 영화 그 뭐가 있냐? 해운대. 그, 그 운대, 그 해운대. 아, 진짜. 그 해운대, 그 전설의 그 쓰레기 재난 영화가 망해버린 그 장르, 그 쓰레기 재난 영화가 나와서 그 망해버린 그 장르, 재난 영화. 근데 이 영화는 되게 재밌어요. 진짜 재밌어요. 엑시트는 재밌어요. 재밌어요. 참 재밌으니까 했고, 오 등은 천문 하늘에 묻는다로 갑니다. 왜냐하면 올해 나온 사극 영화가 다 쓰레기였거든요. 나란 말쌈이. 그런 영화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왜 그러냐 진짜로. 네.
그런 미친 사극 영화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 천문 영화가 진짜 재밌어 보여요. 나랏말싸미랑 비교하면은 나랏말싸미가 잽도 안 돼. 천문이 짱이야. 그래서 천문으로 했고, 그럼 끝.